일찍 여는 큰 대추에서 일일 조자, 생은 나온다는 생자, 조는 대추조자. 그래서 조생왕조, 최근의 조생종으로서 어, 등록된 신품종입니다. 다른 어느 곳에서도 이 품종을 그, 어, 판매하지도 않고, 또 저희들이 그, 어, 신고 최, 어, 근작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유망성 있는 대추로 봐야 되겠습니다. 사장님, 아, 이제 착색이 되기 시작해서 이렇게 익어가고 있는데요. 어, 언제 첫 출하하시게 됩니까?
지금 작년에는 구월 십이일 날 첫 수확을 했어요. 근데 올해는 구월 칠일경에 수확 좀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오늘이 구월 오일이니까 내일 모레쯤이네요.
예. 예, 예.
조생종이라는 품종들을 가지고 조금 더 빨리 수확하기 위해서 일찍부터 라운을 하고 일찍 익게 해서 출하하는 경우를 보았는데, 그, 예,
자연적으로다가 크기가 돼가지고서 익어야만 당도도 올라가고 식감도 좋아지지, 그 어떤 화학 처리를 해가지고서
음, 음, 예, 그렇죠?
조금 빨리 출하한다, 고기 출하한다고 그렇게 해야 결국은
그렇죠. 맞아요. 그 생리적인 것을 그, 음, 뭐라고 할까, 무시하고, 에, 숙성시키니까 제때 맛이 그렇습니다.
예, 맛이 안 납니다. 맛도 없고,
우리 품종은, 어, 자연스럽게 구월 초서부터 생장, 생산돼서 구월 말까지 점차적으로 이렇게 수확하게 되는데, 품종에 대해서는 생각하시니 어떻습니까? 만족하십니까?
예, 오, 조생왕조 대추가 상당히 좋습니다.
음.
한번 드셔보십시오.
<laughs> 한번 먹어볼까요?
<laughs> 지금 한 삼십 그램 이상, 사십 그램까지 나가고 있습니다.
오, 삼십, 사십.
예.
어이구, 그렇군요. 예. 한번 먹어봅시다. 예. 음, 음, 음. 아, 맛있게 들었네요.
네, 아삭함이 아주 조생종 치고는 당도가 상당히 올라왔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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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감도 좋고요.
음.
음, 아, 우리 조생왕조 희망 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희망 있어요.
당도는 작년보다 더 올라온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음. 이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, 다른 별다른 무슨, 음, 아, 예, 예.
화학 비료를 전혀 쓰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오 분이 세 배입니다.
음.
세 배, 오 분.
그렇죠. 부분에 왕겨가 섞여서 왕겨 자죽이랑 이런 게 다 표가 나네요. 아직 농업에 대한 그 지식이 풍부하시지 않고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 대추를 심으니까 어떤 해는 안 열고 어떤 해는 열고 한다고 그렇게 뭐라고 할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대추 농사를 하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한 가지만 찍어낸다면 뭐가 제일 중요하십니까?
음. 물관리만 잘하세요.
물관리.
물관리만 잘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생산할 수 있습니다.
네. <laughs> 그건, 그건 내 생각하고 똑같은데요.
물관리만 잘하세요. 물관리만 잘하세요. 다른 거 없습니다.
<laughs> 그렇습니까?
예.
그리고 한 가지만 더 추가한다면 충분한 기초 비료를 준다. 그 기초 비료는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우분이라든지 완숙한 괴분이라든지 포대거름을 충분히 넣어준다. 그것이 상당한 그, 어, 뭐라 그럴까, 노하우도 아닌 꼭 해야 할 아주 필수.
기본적인 사항입니다.
그렇군요.
기본적인 사항.
네, 그렇군요.
기본에 충실하면은 결과는 좋습니다.
음. 네, 기본에 충실하면 결과가 좋다.
예.